안녕하세요. 라쿠텐 드라이브입니다. 라쿠텐 드라이브 웹페이지 및 모바일 앱을 통해 공유 파일 또는 폴더의 권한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파일 또는 폴더를 공유할 때와 공유한 후에 사람들에게 어느 권한을 부여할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받는 사람은 권한에 따라 이용 범위가 상이할 수 있습니다. 공유 파일 및 폴더 구성원의 역할은 총 5가지로 소유자, 보기 권한자, 다운로드 권한자, 업로드 권한자, 수정 권한자가 있습니다. 소유자는 오직 한 명입니다. 소유자만이 구성원 권한을 관리하고 파일 공유 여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보기 권한자는 파일 보기만 가능합니다. 다운로드 권한자는 파일 및 코멘트를 볼 수 있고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업로드 권한자는 공유 폴더에서 파일 보기, 복사, 이동, 업로드, 다운로드하고 코멘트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수정 권한자는 파일을 편집하고 다운로드하고 코멘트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라쿠텐 드라이브 클라우드에서 공유하려는 파일 또는 폴더 항목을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거나 오른쪽 상단의 줄임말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공유를 클릭합니다. 구성원 목록에서 변경하려는 구성원 옆에 드롭다운 메뉴를 클릭합니다. 보기 가능, 다운로드 가능, 업로드 가능, 수정 가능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확인을 클릭하면 완료됩니다. 클라우드 메뉴에서 공유 파일 또는 폴더 항목 오른쪽에 줄임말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관리를 클릭합니다. 변경하려는 구성원을 클릭합니다. 접근 권한에서 보기 가능, 다운로드 가능, 업로드 가능, 수정 가능, 제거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접근 권한 변경이 완료되었습니다.